예, 공유압 기능사 기출문제 천이백 제에 관련된 어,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 챕터 일, 제일 장은 공유압 일반입니다. 그래서 어, 공유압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어, 공유압 공학의 개념, 어, 공유압의 공학의 개념은 어디에 있는가? 뭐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예, 공압과 그 다음에 유압의 어떤 어, 그런 학문을 어, 이렇게 모아놓은 어, 그런 상태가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공압은 우리가 압축성 유체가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유압은 어, 비압축성 유체다. 뭐 이렇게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어, 이 공압에서는 우리가 아, 뭐를 합니까? 에어 컴프레셔, 즉 에어 컴프레셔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압력을 형성하고, 어, 이 유압은 유압 펌프에 의해서 우리가 어, 압력을 생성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 에너지를 생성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압력 에너지가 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압력 에너지가 아, 결국은 기계적 에너지, 어, 기계적 에너지로 어, 이렇게 변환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과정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공압의 우리가 에, 특징을 한번 살펴보죠. 공압의 특징, 어떤 특징이 있는가? 아, 먼저 어, 장점이 있죠. 장점. 어, 장점은 어떤 것이 있는가 살펴볼까요? 자, 장점은 구조가 간단하고 비용이 절감된다. 그렇죠? 구조가 간단하고 비용이 절감되고, 그 다음에 낮은 압력을 사용해서 경량 작업이 어, 최적이다. 그래서 첫 번째 구조 간단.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낮은 압력. 어, 낮은 압력으로 어, 결국은 어, 경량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경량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사용할 수 있는 온도 범위가 어, 마이너스 사십에서 백삼십 도. 그래서 어, 온도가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백삼십 도의 어떤 온도 범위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유체의 저항이 작음으로 고속 운전이 가능하다. 그렇죠? 어, 고속 운전이 가능하다는 거. 고속 운전. 어, 그 다음에 압력 조절기를 사용해서 구동용의 무단계 제어가 가능하다. 그래서 어, 무단계 제어가 가능하다는 거. 무단계. 무단계 어, 제어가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 여섯 번째는 외부의 노출에도 유압에서와 같은 화재, 환경 오염 등 문제가 없다. 아, 그래서 어떤 어, 이런 환경의 어떤 오염에 문제가 없다. 환경 오염에 문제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공기압 배관은 공장 내에 설립이 되어 에너지원을 쉽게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에너지원을 쉽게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컴프레서 한 대 가지고 많은 기계를 우리가 이렇게 작동시킬 수가 있죠. 복귀 회로가 불필요하므로 유압에 비해 배관 작업이 대폭 절감된다. 그래서 배관 작업이, 작업이 쉽다. 이와 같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점은 어떤 것이 있는가? 단점. 첫 번째로 유압에 비해 출력이 작고, 어, 결국은 유압에 비해 출력이 작다는 거죠. 거기에 여러 가지 나와 있지만 유압의 십분의 일에서 삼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래서 어, 출력이 작다. 유압에 비해 어, 출력이 작, 어, 작음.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정한 속도 유지가 어렵고 저속에서 속도가 불안정하다. 그래서 저속 속도가 어, 결국은 불안정하다는 거. 불안정. 어, 결국은 어, 우리가 공기가 왜 그렇습니까? 어, 공압은 어, 우리가 압축성 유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효율이 낮고 배기 소음이 크다. 그래서 효율이 낮고 어, 배기 소음이 있다. 소음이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운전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래서 어, 운전비가 어, 결국은 많이 상승이 된다는 거. 다섯 번째는 압축 공기를 만드는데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많은 주의가 필요하다. 많은 어, 주의. 어, 공기 생성하는데, 그렇죠? 어, 여러 가지 주변 환경에 이런 것도 우리가 어, 여러 가지 검토를 해서 어, 생성을 해줘야 되겠죠. 먼지와 수분을 제거하기 위한 주변 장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먼지, 어, 수분 제거, 어, 수분 제거 장치가 어, 필요하다는 거. 자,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압축성으로 에너지를 축적하지만 정속 제어나 중간 정지가 곤란하다. 아, 그래서 정속이나 아, 그 다음에 중간 제어, 어, 중간 제어가 어렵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어, 우리가 대기와 공기압에 대해서 살펴보죠. 대기와 어, 공기압 어떤 관계가 있는가? 자, 대기 환경입니다. 대기 환경. 대기 환경. 자, 우리가 대기 환경은 어, 첫 번째, 우리가 기체에 의해 이루어지며 대기는 지구 표면에서 고도가 높아짐에 따라 공기는 점점 희박하고 진공이 되어 지상 십일 킬로미터 부근의 대류권까지, 어, 질소가 칠십오 점 오삼, 산소가 이십삼 점 일사, 아르곤이 일 점 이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영 점 영오 퍼센트가 일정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아, 그래서 결국은, 어, 대류권까지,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어, 대류권까지, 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어, 질소와, 어, 그 다음에 산소, 어, 그 다음 또한 아르곤, 어, 이런, 어, 가스가 일정하게 분포됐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이산화탄소가. 어, 다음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공기는 일 세제곱미터당 약 일 점 이 킬로그램의 무게로 중력이 작용하며 해면에 작용하는 힘은 높이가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즉 일 기압이 되겠죠? 어, 일 기압으로 수은주 밑바닥에 작용하는 힘과 동등한 힘이 작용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대기압이라고 한다. 그래서 대기압의 의미. 그래서 대기압은, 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의 어떤 높이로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일 기압이고, 공기는 일 세제곱미터당 일 킬로그램 옆에 무게로 중력으로, 무게로 중력이 작용한다. 그래서 일 세제곱미터당 어떻게 됩니까? 어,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일 킬로그램 F의 어떤, 어, 무게가 작용한다는 거, 어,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어, 다음 세 번째는 공기에서 표준 상태라는 것은 온도가 이십 도, 절대 압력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상대 습도가 육십오 퍼센트로 정해져 있다. 그래서, 어, 공기의, 에, 표준 상태 중요하죠. 표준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어, 여기에 있는 것처럼, 어, 절대 압력으로서 우리가 얼마입니까? 어, 절대 압력으로서, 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수은계로 그렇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상대 습도, 온도가 얼마죠? 온도가, 어, 이십 도. 그 다음에, 어, 습도가 어떻게 또 알에이치가 되겠죠? 알에이치 육십오 퍼센트. 어, 육십오 퍼센트가, 어, 표준, 어, 상태다. 아, 다음은, 어, 우리가, 어, 거기에 있는 공기 중의 수분에 대해서 살펴보죠. 공기 중의 수분. 공기 중에 수분은 어떤 상태가 되는가? 자, 어, 우리가 공기 중에는 수분이, 어, 수증기 형태로 함유되어 있고, 어, 또한 어떻게 수분을 완전히 포함하지 않는 공기를 우리가 건조 공기라고, 어, 건조 공기와 수분과의 혼합 기체를 습공기라 한다. 그래서, 어, 결국은 건조 공기가 있고, 건조 공기. 어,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어, 수분이 제로다. 어, 수분이 영이고 습공기가 있죠. 습공기. 어, 습공기는 어떻게 됩니까? 어, 여기에 있는 것처럼 건조 공기와 수분과의 혼합 기체. 그래서, 어, 건조 공기 플러스, 어, 그 다음에 수분이 혼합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습공기라 한다는 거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전압력은 어떤 관계인가? 전압력. 자, 전압력. 전압력은 수분과 건조 공기 혼합 기체가 나타내는 압력을 우리가 의미한다. 그래서 어, 그리고 수분과 건조 공기 혼합 기체가 나타내는 압력. 그래서 수분 플러스 건조 공기. 건조 공기가 어, 나타내는 압력을 우리가 전압력이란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수증기 분압이 있어요. 수증기 분압. 자, 수증기 분압은 뭐냐? 수증기 분압. 습공기 중에서 수증기가 나타내는 분압으로서 건조공기 분압을 전압력으로 수증기 분압을 뺀 것이다. 그래서 건조공기 분압은 전압력에서 수증기 분압을 뺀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수증기 분압은 습공기 수증기가 나타내는 분압이다. 습공기 중에서